내년 지역구 총선 출마를 선언한 불자비례대표 국회의원을 연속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보수 텃밭인 대구동구을에 출사표를 던진 조명희 의원입니다. 국내 대표 여성과학자, 교육자에서 정치인으로 변신한 조 의원은 도농복합지역인 대구동구을을 생태문화역사의 복합문화예술공간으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내놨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국민의 힘 과학기술 분야 비례대표로 21대 국회에 입성한 조명희 의원이 대구 동구 을에 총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지난해 11월 동구 각산 네거리에 대구 동구 발전 연구소를 개소하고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본격적인 총선 레이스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대구에서는 한 55년 정도 살았습니다. 대구에 살지 않은 지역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현재 대구 동구 을은 제가 20년째 살고 있는데 사실 너무 열악하고 대구 중에서도 굉장히 넓고 도농복합 지역이고 제가 20년째 살고 있는 이 지역을 위해서 제가 여당 국회의원으로 재선을 해서 좀더 많은 발전을 위해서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첫 도전장을 던진 대구 동구 을 지역구는 동구 구청장을 지낸 강대식 의원이 현역으로 있는 지역구에서 조 의원으로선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하지만 보수의 텃밭인 대구에서 공천은 곧 당선이란 공식에 지역 발전보다 공천을 받기 위한 자기 정치를 바라보며 지역구 출마 결심을 앞당겼습니다. 특히 대구공항과 80산 IC, 유람 IC 등 교통의 요충지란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는 지역 현안에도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대구의 지역구 국회의원들 어느 누구보다도 지역을 위해서 첨단 기술 국토 관리 전문가로서 대학에도 30년 있었고, 뭐, 벤처도 하고, 여러 활동을 많이 했는데, 그 역량을, 우리 대구 동거래, 그 역량을 보여주고 싶고 또, 대구 지역구원이 그냥 갖다 뽑는 게 아니라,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는 국회의원, 전문가 국회의원을 뽑을 수 있도록 제가 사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일찍 문을 열었습니다. 21대 국회 입성 후 자연공원법과 공항소음피해학교지원법 등 93건의 법안을 대표 발의하는 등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에게 힘이 되기 위해선 제대로 된 시행과 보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나라 아직 1 0개 OECD 나라 중에서 과학 노벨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1호 법안이 기초연구진흥법에서 노벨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행령을 만들어서 통과시켜 가지고 한 93개의 법안을 대표발을 해서 국회를 통과시켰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좀더 철저하게 시행을 잘해서 대구 동구 발전 연구원을 연 이후 매달 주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주민들과 함께 지역의 미래를 만들어 가는 토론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특히 운동화로 가라시는 조 의원은 지역 구석구석을 촘촘히 살펴 동구 발전에 100년을 설계하겠다는 구상입니다. 팔공산이 국립공원이 됐고, 그다음 금오강이 그 있습니다. 자연이 굉장히 이 생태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이고, TK 공항이 이제 앞으로 저 군위로 옮기게 되면 그 후적지하고 영상북도이 동남부 포항하고 경주, 영천, 하양 이쪽으로 연결되는 4번 그 굉장히 교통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관광객, 탐방객이 100만원 더 이상 증가할 거고 또 팔공산 국립공원에는 또 갓바위 같은 문화재가 9 0화 개나 있습니다. 여성 과학자, 교육자, 성공한 벤처기업인 등 다양한 수식어에 정치인 조명이를 더하면서 민생에서도 후배들에게도 아무도 가지 않는 눈길에 길을 만드는 선구자로 기억되고 싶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정치인 조명이라는 것은 아주 생소한 저의 호칭인데요. 진짜 제가 생경기업인도 아니었고, 생경정치인도 아니었고, 교육자, 연구자의 전문가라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지금까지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치인 조명희는 국가를 위해서 과학 기술 기반으로 현장 기반으로 생산적인 여정 활동을 한다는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고 샘플 남겨주고 싶은 게제 정치인 조명희의 목표입니다. 동아사 신도회 상임 부회장과 중앙 신도회 대의원 등을 역임하고 여성 불자 1 0 8인에 선정될 정도로 불자 DNA를 가진 조 의원은. 청년들에게 보다 대중적인 불교로 다가갈 수 있도록 역할도 다짐했습니다. 젊은이들을 끌어안는 그러한 우리 계기가 되도록 좀 대중화하고 청년과 함께하는 그런 불교가 됐으면 그걸 만들고자 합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